안녕하세요, 정진쌤입니다. 요즘에 남자분들 앞머리 많이 기시고 뒤에 머리도 많이 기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느낌을 살리다 보니까 약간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어떻게 스타일링 할지, 고데기나 스타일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는 남자 시스루 가르마 스타일링을 알려드릴 거예요. 시스루라고 하면 약간 이렇게 많이 갈라지면서, 저도 약간 지금 시스루한 느낌인데 이것보다 좀 더 느낌을 연출을 하기 위해서 약간 좀 더 기름진 느낌과 펴진 느낌이 조금 더 연출이 돼야 돼요. 말로 표현하자면 좀 어려운데, 그런 조금 머리에 뭉쳐지는 느낌이 없고 띄엄띄엄 떨어진 느낌으로 해서 가벼운 질감의 느낌이 표현이 되는 가르마 스타일링이 약간 시스루한 가르마 스타일링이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오늘 제가 그거를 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실게요. 머리를 지금 다 내리고서 왔어요. 아까 전에는 저도 이렇게 스타일링이 돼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머리를 다 내리고 왔는데, 여기서 이제 고데기를 할 거예요. 시스루는 그냥 내 머리가 생머리라고 해서 그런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곱슬머리는 더욱더 고데기를 사용해서 머리를 펴줘야 되기 때문에 저도 지금 약간 생머리인데 고데기를 사용해서 모양을 잡아주고 제품을 한번 발라볼 거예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핀셋이 필요합니다. 핀셋 하나로 먼저 반을 떠줄 거예요. 반을 떠볼게요. 이렇게 반을 떠주고, 모량이 많으신 분들은 섹션을 3등분까지 해주셔도 되고, 숱 모량이 적으신 분들은 한 번에 고데기로 펴주셔도 되세요. 자, 고데기는 보통 저는 150도에서 170도 사이로 들어가고요. 약간 빠르게 필 거니까 160도 정도 중간으로 해서 펴볼게요. 그리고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시스루의 느낌이 나려면 머릿결이 고르게 펴줘야 돼요. 이렇게 저도 알게 모르게 뭔가 이렇게 부시시함이 끝에 남아있기 때문에 제품을 발라도 그런 느낌이 이쁘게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펴주면서 일자로 펴주셔야 돼요. 조금 더 말끔하게. 이 고데기 사용할 때 굴려주시면 안 돼요. 굴려주시는 거는 가르마 스타일링 할 때 이렇게 굴려주시긴 하지만 시스루한 느낌을 할 때는 굴려주지 마시고 쭉 펴주세요. 쭉 일자로, 이쪽도 일자로, 반대쪽도.
이렇게 알게 모르게 손에 스냅이 들어가네요. 신경 써서 일자로 펴줍니다. 일자로 펴졌죠? 그러면 저 이제 위에 단도 쭉 펴주세요. 이렇게 보면 제가 머리가 많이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이렇게 머리가 갈라지는 게 숱을 조금 질감 처리를 많이 했어요. 숱 처리보다는 질감 처리를 많이 해서 이렇게 가벼워 보이게 커트를 진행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가르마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가르마에서 조금 무거운 느낌보다는 시스루한 느낌을 많이 하다 보니까 최대한 가볍게, 어차피 머리를 내릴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가볍게 잘라서 이렇게 가볍게 연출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펴줬으면 옆에나 뒤에도 부하신 분들은 같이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셔서 쭉 일자로 펴주시는 거예요. 이쪽도 이쪽도 깔끔하게 펴졌네요. 자, 여기서 가르마를 타줄 거예요. 내가 원래 타던 가르마가 있으면 여기서 이제 가르마를 탈 건데, 혼자서 가르마를 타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6대4로 많이 타기 때문에 그러면 눈썹 끝 지점으로 해서 그쪽으로 이렇게 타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뿌리를 잡을 건데, 뿌리는 손가락 4개를 이용해서 이쪽에 볼륨감을 살릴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쪽을 들어 올려서 이 안쪽에다가 열을 주시면 되세요. 이 안쪽에 주시고 식혀준 다음에 빼주세요. 한쪽에 열을 안쪽으로 주셨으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들어 올려서 안쪽에 열을 주시는 거예요. 들어 올려서 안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가르마가 쭉 그냥 내려온 느낌보다는 약간 앞으로 해서 볼륨감이 들어가면서 밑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죠. 저희가 아까 전에 고데기로 밑으로 폈기 때문에 얘가 휘지 않고 앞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일부러 손을 꺾으면서 바람을 넣어줬다 하면 그 방향으로 꺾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들어 올려야 돼요. 그냥 들어 올려서 어디에 방향으로 돌아가지 않게끔 그냥 들어 올려서 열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제품을 어떤 걸 사용하냐, 시스루한 느낌은 물론 컬크림을 발라주시면 되겠지만, 근데 조금 더 완벽한 시스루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저는 wet 오일을 사용해주는 편이에요. wet 오일이라고 이렇게 오일 타입의 wet한 느낌을 사용할 때 쓰는 제품이 따로 있습니다. 이거는 폴리시 오일이라는 건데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제품이에요. 꽤 오랫동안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밖에 사용 안 했죠. 저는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걸로 이제 wet한 느낌을 내볼 건데요. 양은 정말 많이 바르실 필요가 없어요. 손바닥으로 펼쳤을 때 저는 지금 질감 처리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펼쳤을 때 한 이 정도? 지금 보면 여기는 퍼져 보여서 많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양이 별로 없어요. 한 10원 정도 크기만큼. 근데 넓게 펴져 있어서 많아 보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손바닥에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 제품이 없으신 분들은 집에 에센스 있으시잖아요. 에센스에 컬크림 1대1로 비율로 만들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약간 에센스가 조금 더 많이, 2대1, 에센스 2, 컬크림 1 정도로 혼합해서 비벼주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털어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손바닥에 전체적으로 펴준 다음에 저는 확 넘기면서 발라볼게요. 이쪽으로 밀면서, 그리고 이 뒤쪽 기장감은 뒤쪽으로 살짝 넘겨주세요. 아까 전에 제가 넘기면서 발라줬기 때문에 뒤쪽으로 모든 흐름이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갔겠지만 그래도 이쪽 디테일한 부분까지 약간 뒤쪽으로 갈 수 있게. 그리고 앞머리는 시스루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더 퍼져 보이게. 그리고 뒤쪽에 간 모발은 굉장히 많이 뭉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제품을 좀 더 많이 발라줘야 돼요. 그러니까 남은 제품을 앞머리에다 발라주지 마시고 이 옆쪽으로 넘겨주면서 많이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제가 기장감을 지금은 조금 짧게 자른 상태라서 뒷머리가 있었으면 좀 더 이뻤을 텐데 뒷머리를 조금 불편해서 잘라버렸어요. 자, 이렇게 시스루한 스타일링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가르마가 이쪽이 더 많으니까 이쪽은 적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순 모량감이 많진 않아요. 이 시스루의 장점은 모량감이 적어도 그런 모량감이 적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안 난다는 거예요. 좀 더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일부러 그렇게 연출을 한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그리고 앞머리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흐름성이 있죠. 아까 전에 1차적으로 머리를 펴주고서 이렇게 이제 제품을 발라줬기 때문에 머리의 결의 흐름이 좀 더 매끈한 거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과 손쉬운 손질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퇴근.